이제 그림자를 넣을 건데요. 그림자는 레이어 속성 N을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불투명도 18에서 25도 사이, 그리고 곱하기를 눌러주시면 그림자 레이어가 세팅이 됩니다. 그림자를 넣으실 때는 햇빛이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먼저 정하시고 넣는 게 편하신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왼쪽 상단에서 빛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반대되는 부분에 그림자를 넣고 있어요. 이렇게 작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러프하게 펜이 스치기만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유리잔에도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그림자를 넣어줍니다. 그림자를 주실 때 특히 주의하실 사항은 이렇게 컵과 같이 곡선에다가 그림자 주실 때는 그라데이션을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손에다가 힘을 빼신 다음에 가장 진한 부분은 좀 힘을 주시고 옅은 부분은 손에 힘을 빼시고 그런 식으로 그림자 주시고요. 또 이렇게 바닥과 맞닿은 부분, 이런 부분을 반드시 그림자를 주시면은 좀 더 그림자 주시기가 수월하실 거예요.
이제 메뉴판에 메뉴명과 가격을 적는 순서인데요. 지금까지 같이 그렸던 6B 연필로 저는 사용을 했지만 좀 더 가독성이 좋은 펜슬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 라떼와 아메리카노의 메뉴명은 호주 카페식으로 적어봤습니다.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캘리그라피가 더 쉬운 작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림에 어울리는 글씨 쓰기는 그렇게 쉬운 작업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. 그림을 그리면서 글씨를 꼭 써야 하는 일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에 맞는 글씨체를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번 연습하시고 또 시도해보세요. 네, 레이어 하나 더 추가하시고요. 디저트 메뉴에 글씨 쓰기 시작할게요. 네, 여기 체리 밑부분에 살짝 그림자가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넣고 그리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